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구철회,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부부 기쁨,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구자현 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박중영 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박재영 보좌관. 가족 주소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1 청와대. 여호와하나님 예수전 한국 깃발에 새겨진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진리보혜사랑 성령님께서는 모든 인류가 보배롭고 존귀하게 사랑하는 평화와 번영하는 평강 영생을 기뻐하시느니라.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구철회 박진혜 부부의 사랑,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구자영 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박재영 보좌관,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 박중영 보좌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을 이렇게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와 문재인 김정숙 대통령 부부, 박근혜 대통령님은 국민과 결혼해서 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이명박 김윤옥 대통령 부부, 노무현 권양숙 대통령 부부, 윤보선 공덕기 대통령 부부, 프란체스 카르놀이 이승만 대통령 부부들과 정부 부처 사법 경제기관 동역자들, 김영삼 선명순 김영삼 대통령 부부, 노태우 김옥수 대통령 부부, 전두환 이순자 대통령 부부, 최규하 홍기 대통령 부부, 박정희 육영수 대통령 부부, 그리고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교도소 수감자들과 고아들, 크리스찬 이상가정, 그리고 생활이 어려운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잘 살면서도 정신적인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들, 천국 시민 동역자들은 선으로 협력하여 지상천국 자유 성도들 국민 평화의 나라 영생복을 모두 기쁘게 살아라. 하나님의 긍휼이 함께 임하시어 2024년 12월 23일 이전에도 하나님 긍휼과 함께 하셨지만 앞으로도 항상 하나님의 긍휼이 사랑이 함께 하시어 모든 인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서 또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이 나라와 하나님 뜻 우리 모두가 함께 삶을 기쁘게 살도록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하라.